인터넷이나 책을 보면 다양한 정보가 있기도 하지만 부분적으로 정보가 흩어져 있기도 하고요. 각각의 정보가 다를 경우 어떤 정보가 맞는지 검증하기 어렵다는 한계도 있었습니다. 미핑. 오늘은 최근 투자 이슈가 있었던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Best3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인당 와인 소비량은 연간 한 병을 넘어서고 있는데요. 최근 팬데믹의 영향으로 외식시장은 침체됐지만 혼술, 캠핑 등의 영향으로 와인을 직접 구매해 즐기는 소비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와인 시장은 매년 평균 5에서 6%씩 성장하고 있었는데요. 와인 수입사들에 따르면 올해 와인 판매량은 20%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와인은 10,000원 이하의 저렴한 제품부터 한 병에 100만원이 넘는 제품까지 종류가 다양한데요. 와인의 원료가 되는 포도의 품종과 원산지, 그리고 숙성 방법에 따라 맛과 품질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종류만큼 맛도 다양한 와인, 초보자들에게는 와인병에 붙어진 라벨만 보고 구매를 결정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와인그래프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용자가 좋아할 만한 와인을 추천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와인그래프 스마트폰 어플에서 와인 검색, 평가, 게시글, 좋아요 등의 활동을 통해 AI가 내 취향을 분석해주고 나에게 맞는 와인을 추천해주게 되는데요. 객관적인 데이터와 다른 사람들의 리뷰를 종합 판단한 후 매장에 주문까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온라인으로 주류 판매가 허가되지 않기 때문에 어플에서 구매와 배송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정보의 불균형으로 소비자가 제대로 알지 못하면 바가지를 쓸 수도 있는 와인 시장에서 와인그래프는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진입장벽을 낮춰주고요. 많은 사람들이 와인을 즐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와인그래프는 2016년 창업했고요. 이번에 스트롱 벤처스로부터 4억 원 규모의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SNS를 통해서 자신의 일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맛집, 책, 영화 등 다양한 경험을 사람들과 공유함으로써 공감을 일으키고 정보를 얻기도 합니다. 자연스럽게 관심 카테고리를 주제로 소통이 일어나고요. 커뮤니티가 만들어지는데요. 하지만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이 SNS에 게임 일상을 공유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이 늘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게임을 부정적으로 여기는 사람들 중에 선입견으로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간혹 게임 커뮤니티가 있다고 해도 플스, 엑스박스 등 플랫폼별로 나뉘어져 다양한 게임을 즐기는 사람에게는 관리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미니맵은 플스, 엑스박스, 스팀 등의 계정 연동 기능을 제공하여 각 플랫폼 서비스에 방문할 필요 없이 한 곳에서 게임 경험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는 미니맵에서 자신의 게임 일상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게 되는데요. 공통의 관심사를 중심으로 정서적 공감을 이룰 수 있고요. 경험적 데이터를 공유함으로써 나에게 맞는 게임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미니맵에서는 이용자의 게임 이력과 리뷰, 빅데이터를 분석해주고 있는데요. 게임 피드에서 친구나 관심 게임의 소식과 리뷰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게 되고요. 새로운 게임과 취향이 비슷한 사람들도 추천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미니맵은 2016년 창업했고요. 이번에 스트롱 벤처스로부터 비공개로 시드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처음 아이를 출산하는 부모는 낯선 육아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아이의 성장 단계에 따라 필요한 이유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유난히 보채는 원더윅스 시기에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예방접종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이가 아프기라도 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 경험이 없어서 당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인터넷이나 책을 보면 다양한 정보가 있기도 하지만 부분적으로 정보가 흩어져 있기도 하고요. 각각의 정보가 다를 경우 어떤 정보가 맞는지 검증하기 어렵다는 한계도 있었습니다.
웨델은 육아 정보를 한 곳에 모아 공유하는 육아 플랫폼입니다. 스마트폰 어플로 미국 현지 약사, 심리학 교수 등 전문가들의 컨텐츠를 볼 수 있고요. 또한 유아 제품의 영양 분석과 가격 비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육아 가이드와 제품 컨텐츠는 웨델팀의 검수를 통해 출처와 함께 제공되고 있어서 이용자들의 신뢰를 사고 있다고 합니다. 웨델은 2019년 창업했고요. 이번에 팁스로부터 5억 원 규모의 지원금을 유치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보신 비즈니스 모델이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는데 유용한 생각의 재료가 되어지길 바라겠고요. 이외에도 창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미핑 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